진짜 재수없어. 그 감독이 찍은 영화는 정말 재밌지만 본인은 완전 딴판이네. 그렇게 공을 들였는데 쓸만한 정보는 하나도 못 건지다니. 난 그렇게 맨날 실실 우는 얼굴에 속은 전혀 짐작 안 가는 인간이 제일 싫어. 차이나타운에서 문제를 일으킨 게 그 저주받은 필름이라면 위험한 건 본인이잖아. 그런데도 그렇게 태평하다니.
그래요? 맞은편 잡화점의 딸도 그랬군요.
그래, 요즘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여러 이웃집에 문제가 생겼어. 그래도 루시네는 다행인 편이야. 딸을 데리고 의원을 찾아가 약을 지어 먹이고 났더니 꽤 괜찮아졌거든. 맞은편 골목 어귀의 똘마니네 할머니가 문제지. 원래도 몸이 안 좋았는데 갑자기 실성하는 바람에 두 부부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니까. 앞서 어떤 예쁘장한 여자애도 찾아와 똑같은 걸 물어봤거든. 이상한 일이 없었냐면서. 어? 내가 그랬지. 연말이 가까워지니까 온갖 잡스러운 것들이 다 나온다고.
이걸 물어본 사람이 있었다고요? 어떤 사람이었죠?
무슨 네오 사이언스? 네오 사이언스 뭔 사무소에서 왔다던데. 이제 막 차이나타운에 도착한 무당 같았어. 그 사람이 명함도 줬거든. 뭔 귀신 같은 게 그려진 거. 근데 내가 어디에다 뒀는지 모르겠네.
그랬군요. 감사합니다.
어때?
안 좋은 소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던 것보다 피해자가 훨씬 많고 이걸 알아챈 사람이 우리 말고 또 있다는 건데요. 공황과 불필요한 소동을 일으키기 전에 사건을 해결하려면 서둘러야겠어요.
그 누아르 감독은 돌파구가 될 수 없나?
차이나타운에 들어오려고 그냥 둘러댔던 사건이 우리가 조사 중인 일과 연관이 있을 줄이야. 너도 그랬잖아. 그 누아르 감독의 과거 사건과 지금 차이나타운에서 벌어진 일이 굉장히 비슷하고 너무 공교롭다고. 그 하일군 각본가도 마도학자였지. 맹렬한 불길에 몸이 타오르다 숨이 끊어지기 전 본인 작품이 그녀의 원한을 흡수했다. 이런 사건은 마도학 범죄과에서 드문 일도 아니야. 이런 저주가 깃든 물건은 엄청 괴상할 때가 있어. 어쩌면 누아르 감독을 따라 차이나타운까지 온 건지도 몰라. 다른 피해자는 그저 옆에 있다 날벼락을 맞은 거고.
누아르 감독과 하일군 죽음의 연관성은 그저 소문일 뿐이에요. 하일군 씨가 죽기 전에 누아르 감독에게 원한을 갖고 있었다는 걸 증명할 증거도 없고요.
하지만 너희 야간 순찰 파견관리국도 그걸 정보로 기록해두었잖아. 그게 완전히 뜬 소문은 아니란 얘기 아니야? 필름 확인 후 머리가 돌아버린 녀석이 건설 중이던 고층 건물에서 뛰어내려 목숨을 잃은 그날 밤, 누아르도 교통사고를 당해 두 다리를 잃었지. 두 사건이 일어난 시간은 그 간격이 5분 차이도 안 나. 장소도 불과 한 블록 떨어진 거리고. 이걸 우연이라고 할 거야? 마도학 경찰에게 가장 금기시되는 단어는 바로 우연이야.
하지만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추측일 뿐 증명된 게 없잖아요.
맞아. 그런데 내 말은 뭔가 이상한 우연을 감지했을 때 끝까지 파헤치는 게 우리 마도학 경찰의 일이란. 내 심정은 이해해. 좋아하는 영화 이면에 이런 난장판이 있었다니 환멸이 느껴지겠지. 가끔 우리한테 그런 작품 뒤에 있는 사람과 거리를 두라고 하는 말도 일리가 있다니까.
제가 누아르 감독 그리고 8년 전의 영상 사건과 지금 차이나타운에서 일어난 이상한 일이 연관이 있다고 확신하지 못하는 데는 사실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당시 사건을 일으켰던 그 저주받은 필름 사면 귀소는 사건이 지나고 약 반년 후 성 파블로프 재단에서 회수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건 마도학 소장품 관리부가 관리하고 있어야 해요. 특수한 이유로 재단에서 외부로 유출되지 않는 한 불가능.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 어제 행동거지가 수상한 재단 직원을 봤다고 하지 않았어?
네. 그런데 자료에 따르면 그 사람도 마침 마도학 소장품 관리부 직원이었어요.
그 아가씨를 찾아서 얘기해봐야겠는데?
동의하는 바예요.
아, 이제 알았어.
제 뒤에 계세요. 강남.
색소폰 반도라?
조심하세요.
원하시는 대로요.
도망칠 생각은 마라.
녀석들은 재단의 아이들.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말하면 되잖아요. 하지만 당신이랑만 얘기할 거예요. 당신 야간 순찰자 맞죠? 이건 재단 내부의 일이니까.
아,
견습 야간 순찰자 양월 씨, 당신은 야간 순찰 파견 관리국에 들어간 분이니까 믿어도 되겠죠. 사실 전 재단 임무 때문에 왔어요. 어쩌면 당신이 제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도 몰라요.
1990년 9월 재건의 손 산하조직 계명회의 불법 집회에 나타난 정체불명의 여성 마도학자가 심각한 상해 사건을 일으켰어. 타임키퍼가 해당 사건 후 그 여성 마도학자와 접촉한 적이 있는데 조사 결과 그 정체는 초자연자, 안 좋은 날라인 걸로 확인됐지. 그녀는 19세기에 태어났어. 1968년에 태엽 장난감처럼 생긴 물건에 봉인된 후 그 봉인물 소유자의 명령을 반드시 따라야 하는 치명적인 무기가 된 걸로 추측된다. 1985년, 그러니까 진짜 1985년에 그 봉인물은 성 파블로프 재단이 위험 마도학 물품으로 회수해 마도학 소장품 관리부에서 보관해야 했어.
그런데 누군가 재단에서 그걸 훔쳐 외부로 유출했지.
너도 그때 조사 작업에 참여했잖아. 일련번호 넘버 066. 태엽 장난감 이외에 다른 5개 마도학 관리품도 도난당한 사실을 발견했지. 폭풍의 습격과 전례 없던 폭풍의 회피 주문. 그 소란 속에서 우린 다른 걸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 하지만 우리 업무에 빈틈이 생긴 건 분명했지. 다행히 우린 모든 단서가 한 명의 용의자를 가리키고 있다는 걸 알아냈다.
당신이 파트너와 식당에서 하는 대화를 들었어요. 차이나타운에서 이상한 일이 잔뜩 벌어진 거 맞죠? 가장 이상적인 상황은 레이썸이 그 마도학 물품의 힘으로 큰일을 벌이기 전에 그녀를 붙잡고 마도학 관리품을 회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좀 늦은 것 같네요.
설마 도난이 확인된 그 마도학 관리품 중에
당신이 아까 말했던 그 저주받은 필름도 그중 하나예요. 당신들이 그 행방에 관한 단서를 발견한 것 같던데요. 우리가 힘을 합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제가 받은 임무는 원래 은밀하게 움직여야 하는데 일이 이렇게 된 이상 기밀 유지보다 그 마도학 위험 물품을 빨리 회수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용의자 이름은 레이썸. 의식 각성자예요. 네, 그녀는 제 동료예요. 저랑 사이도 무척 좋았죠. 제가 종종 로거헤드라고도 불렀어요. 평소에 바보 같고 자주 뭘 잃어버려서. 사실 전 그녀가 이런 일을 저질렀단 걸 믿고 싶지 않아요. 돈 때문에 이런 짓을 할 사람처럼 보이진 않거든요. 그런데 당시 이 사건의 조사를 맡은 분도 야간 순찰자 분이었어요. 야간 순찰 파견 쪽에서는 실수하는 법이 없죠. 아까 그랬잖아요. 실습을 위해 로스앤젤레스에 온 지 얼마 안 됐다고. 혹시 레이썸의 행방에 관한 단서를 좀 알고 계시나요?
아니요, 모릅니다.
아, 그거 정말 아쉽네요.